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에 개원하고 있는 뮬피부과 대표원장 최윤덕입니다. 제가 오늘 강의 드리려고 하는 거는 MD-code 이전부터 이 필러 시술을 이제 지방이식을 대체해서 이제 안티에이징 시술로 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결국 이제 윤곽을 복원하는데 제가 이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하게 된 거고, micro vacuole 구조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쭉 다 연결되어 있고 아까처럼 그런 미세한 fibrotic tissue들이 다 그물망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. 볼륨 감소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거를 제대로 복원하지 않으면 노화를 더 악순환으로 가게 만든다는 거죠. 우리가 이제 전문가로서 필요한 내용을 이제 환자한테 다시 추천해줘서 결국은 그 환자의 근본적인 감정을 해결하는 게 사실은 환자의 만족도를 높여준다는 이제 그런 개념이라서, 자울이 심한 분들은 이제 이게 pre-jowl sulcus 부위가 되겠죠. 그래서 그 부위를 좀 우리가 해결해 주는 게 전체적으로 얼굴의 윤곽을 좀 복원하는데 중요한 부위가 되고, 이제 아까 뒤에 나올 이제 JW4랑 같이 연결해 가지고 시술을 하면 더 좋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뭔가 좀 이렇게 기대에 미치는 효과를 좀 보여주고 나서 그 다음에 사실은 그런 이제 울세라나 써마지 같은 시술을 권했을 때 저는 훨씬 환자들이 더 잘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고요. 레이저보다도 오히려 저는 더 우리가 좀 더 집중해야 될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어쨌든 이 시술 테크닉은 레이저보다도 저는 더 차별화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하여튼 여러분들이 귀중한 시간에 이제 제 강의를 들었는데, 어쨌든 여러분 중에 일부라도 또 우리 피부과 의사에서 더 필러하고 톡신을 좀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 사실은 좀 더 약간 좀 부족한 듯 하는 게 저는.
다시 한번 도움 주신 우리 뮬피부과 최윤덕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